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뿔대 부피를 구하라 그랬어요. 사각뿔대 역시 마찬가지로 뭐예요? 뿔이죠, 뿔.
네.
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요? 뿔의 부피 어떻게 구합니까?
3분의 1.
3분의 1 곱하기 기둥 부피라 그랬지?
네.
다시 뿔의 부피 어떻게 한다고?
3분의
3분의 1 곱하기 기둥 부피예요.
3분의 1 곱하기 기둥 부피.
알겠죠? 기둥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? 기둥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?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에요? 아니야. 기둥 부피 어떻게 구해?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그랬어. 알겠죠? 자, 삼각뿔대니까 3분의 1 곱하기 큰 거부터 구합시다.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지?
네.
큰 거 밑넓이 얼마입니까? 식 쓰라고, 식. 식 쓰세요. 3x-y랑 뭐랑 곱해? 6이랑 곱하는 거지?
네.
네.
해석해. 이거 무슨 뜻이야? 이게 뭐야? 이거 큰 거에 뭐야? 밑넓이지?
네.
그 다음 뭘 곱해야 돼? 그 다음 뭘 곱해야 돼? 높이 곱해야지. 높이가 얼마야? 6 y가 되겠지. 이게 큰 뿔대 부피지. 아니, 큰 뿔의 부피지.
네.
큰 뿔의 부피. 맞냐 안 맞냐? 그 다음 작은 뿔의 부피 한번 구해봅시다. 작은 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얼마야? 밑넓이 얼마야?
네.
밑넓이 3 곱하기 x 플러스
3,
Y.
y여야지. X 플러스 y랑 뭐랑 곱한다? 얘랑 얘랑 곱해야지 밑넓이 나오잖아. 그지? 그 다음 높이가 얼마야? 높이는 x죠? 맞아요 안 맞아요?
네.
그럼 큰 거에서 뭐 하면 돼? 작은 거 빼버리면 되죠.
작은 거. 네.
네.
Understand?
네.
네.
3, 1은 2, 12y랑 12y랑 뭐랑 곱하라는 거야? 3x-y랑 곱하라는 거지. 곱셈끼리는 무슨 법칙이 통해? 교환 법칙.
네.
알겠죠? 먼저 약분해주고 먼저 곱하고 얘랑 곱하려는 거야? 그럼 어떻게 돼요? 36xy 마이너스 12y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 맞냐 안 맞니?
네.
이게 뭐야? 큰 거야. 그럼 작은 거 갑시다. 작은 거 얘랑 얘랑 곱해버리면 1이고 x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y죠. 6라 그랬어요. 6. 마지막까지 긴장 놓지 말아야 돼요. 왜? 마이너스 부가 붙을 거고 괄호 안 쳐주면 난리가 날 거거든. 큰 거에서 36xy 마이너스 12y 제곱에서 뭘 빼줄 거야? 뺄 거야. X의 제곱 플러스 xy라는 작은 뿔의 부피를. 이거 이렇게 쓰면 돼, 안 돼?
네.
이거 왜 안 돼?
가로
괄호 안 쳐줬죠? 그죠?
네.
괄호 조심하세요. 그럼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36xy 플러스 35xy. 그 다음 뭐예요? 얼마이냐? 마이너스 12y 제곱 이렇게 나와요. 더 이상 계산 돼야 안 돼? 안 되죠. 이게 답이죠. 알겠어요? 여기 단어는 복잡한 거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. 알겠는가?